어, 제가 열심히 당뇨약을 아침, 저녁 이렇게 두 번 먹거든요. 그 약을 열심히 먹는데도 딱 아침에 일어나서 재보면 백구십. 또 열심히 먹고 또 음식 조절해도 또 백칠십. 이제 진짜 한번 열심히 더 해보자 그러고 또 열심히 하니까 백오십. 그리고 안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여기서 나오는 노니를 이거를 열심히 먹었었어요. 먹고 그 다음에 스프레이 뿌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노니가 이렇게 제품이 좋은지 몰랐어요. 이것만 열심히 먹고 그리고 레스트를 밤에 꼭 두 알 먹어야 되는데 저는 세 알씩 먹었어요. 그 먹고 중간에 꼭 깨서 한참 뭐 또 컴퓨터 가지고 놀고 뭐 이러다가 자는데 레스트를 먹고 나서는 아침까지 그냥 깊이 자는 거예요. 그리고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온몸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게 피순환이 잘 되고 또 아침에 일어나면은 얼마나 이게 도둑놈이 잠깐 오셨다가 가셨는지 긴 게 나오더라고요. 굵게 길게. 그래서 제가 너무 이게 신기하고 그래서 이제 사진을 찍었어요. 너무 볼 때마다 좋아가지고. 그 우리 모든 음식물의 결과는 이 황금빛으로 나와야 되거든요.
음.
근데 그렇게 잘 나오더라고. 그러면서 좋아진 것이 당뇨가 결과적으로 좋아진 것 같아요. 잘 먹고 잘 싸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 남편이 증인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아침에 나를 또 이렇게 재주면 백이십, 또 재주면 그 다음날 백십오. 이건 완전히 지극히 정상이에요. 제가 노력할 때 약도 열심히 먹고 음식도 골라가면서 먹어도 이게 안 되던 게 저는 이 인비전 회사를 만난 이후에 이 제품을 먹고 완전히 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피가 달라졌나 봐요. 결과는 뭐예요? 백십오. 이렇게 정상으로 돼서 아, 이거는 정말 이 제품이 정말 말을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.
와.
여러분, 제 간증거리를 여러분들도 대신 사용하셔서 옆에 모든 사업, 모든 건강 사업에 정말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 선교해 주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!